지금부터 카카오 플러스 친구 상인정보통 가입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 어플을 켜주시고 하단에 친구 목록 아이콘을 클릭한 뒤 상단에 돋보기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검색창에 상인정보통을 입력해주세요. 친구 목록에 나오는 상인정보통을 클릭하면 채널 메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채널 메인 화면 중앙에 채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메시지가 카카오톡으로 발송됩니다. 해당 메시지를 눌러 들어가셔서 하단에 소식 알림 받기, 상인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고 상인 정보 등록을 선택해주세요. 이제 차례대로 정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시장이 속해 있는 시, 도, 시군구, 동리, 시장명을 선택해주세요. 우리 시장 정보가 바로 보이지 않으신다면 시장 목록을 옆으로 밀어 찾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본인 성함과 휴대폰 번호를 채팅창에 직접 입력해주세요. 자, 이제 시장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입력하신 정보를 확인하시고 맞으면 확인하기, 틀린 부분이 있다면 수정하기를 눌러주세요. 정보 입력이 끝났다면 개인정보 수집에 동의함을 눌러주시고 상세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자세히 보기를 눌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등록한 정보를 수정하고 싶다면 언제든지 등록정보 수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 전통시장 관련 정책 및 주요 이슈 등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